그다음에 앞서서 우리 전병문 의원님도 얘기했지만 그 피해자 보호에 대해서 좀 경찰의 시스템이 좀 대응하고 있지 못하다, 이런 것이 여러 사건에서 이제 많이 나타납니다. 최근에 그 인천 오피스텔 폭행 사건이 있었죠. 그 비, 비디오 한번 틀어주십시오. 지금 경찰이 이제 출두를 해서 어, 가해자하고 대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해자가 직접 신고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피해자는 의식이 없는 상태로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찰이 확인한 내용은 그 피해자 같은 경우에 그 여성인데 바닥에 누운 채로 본인 인적 사항조차 말할 수 없는 상태였다. 이렇게 직접 보고를 했고요. 근데 구호 조치를 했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구호 조치를 직접 실시했다. 즉각적으로 실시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근데 비디오상으로 보면 저게 짧게 지나가는 건데 저걸 이제 십삼 배속으로 해서 그런 것이고 실제로는 이 분 십육 초가 흐른 겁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환자는 쓰러진 지 십삼 분이 된 거고요. 저희가 볼 때는 이게 좀 매뉴얼에 좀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뉴얼대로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뉴얼에 의하면 출동했을 때 의식 여부를 확인하고 만약에 의식이 없을 경우에는 일일구 구급대를 연락해서 직접 빨리 빠른 시간 내에 후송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범죄 피해 여부를 확인하는 응급구호 최우선, 그 다음에 범죄 여부는 이후 확인하도록 돼 있는데 그렇게 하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발생하고 나서 결론적으로는 뭐 법리적인 문제를 따져야 됐지만 두 남성은 이제 상해죄로 이제 지금 여죄 여부를 따지고 있고 여성은 또 폭행죄로 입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쌍방관계로 인식이 된 것 같고요. 그래서 해당되는 여성은 그 귀가하고 난 다음에 그 보호 조치 요구를 했음에도 그 제대로 받지 못했는지 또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 보호 조치가 신뢰성이 없었든지 그 둘 중에 하나의 케이스인데 바로 이주, 그 거주지를 옮겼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매뉴얼대로 정확하게 처리를 해서 이 피해자한테 신뢰를 주지 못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조치가 좀 필요하고요.
신당역 살인사건 같은 경우에는 위험성 평가 체크리스트를 판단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게 제일 낮거나 아니면 없는 것으로 평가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피해자 보호 조치를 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됐고요. 또 충남에 있었던 손도끼 살인사건, 자기 부인을 살해한 것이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여러 번의 보호 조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앞서서 우리 전봉민 의원님 얘기했듯이 모든 사람을 피해, 피해자 보호 조치한다는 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좀 더 집중력 있는 좀 시스템을 정비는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지적 예를 들어주셨던 세 가지 사건에 대해서 저희 경찰청장으로서 굉장히 어, 아쉽고 어, 국민들께 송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조금 더 촘촘하게 국민들을 좀 안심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좀 디테일하게 가자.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추후에 한번 보고해 주시죠.